아저씨 못 써요.
<clears throat> 뭐야 이거? 신기하다. M4 키트.
이거 뭐야. 아, 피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토스와 친구가 돼줘서 고마워요. 좋아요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
이거 1인칭인데 이거 맵으로 누르면은 이거 맵 뜨고 밑에 무기 고를 수 있거든요.
여기가 지정된 건가요?
네, 여기 지정으로 50kill 해가지고 1, 2, 3, 1, 2, 3라운드 있어요.
여기서만 하는 건가? 오케이, 내가 저격수 합니다. 설정을 어떻게 해?
그 DMR이나 아니면은 그 저격총들은 그거 아이템 창 들어가면 있어요.
아, 팀 킬 되나?
팀 킬 안 될걸요? 잘 쏜다. 1인칭이라는 게 함정. 아, 그리고 이거 피는 가만히 있어 차요. 이거 맞고 나서. 아이.
아, DBS 들어가지?
DBS.
<laughs> 변태가 뭔지 보여주지.
아저씨 쿠션 볼 줄 아시네.
오! <laughs> 안 써. 안 써. 미니 써야겠다. 아, 스리를 써야 돼? 아, 에미사. <gasps> 에미사.
에미사 속이다, 그거.
아, 에미사 소음기예요?
예. 카고랑 에미사만 속이.
오! 피가 차네, 저절로.
이거 일정 시간 지나면 타줘요. 그 위에 에너지바 있잖아요. 그게 일정 한 개 정도 올라줘요.
아, 재밌네, 저격.
오우야.
토스님, 내가 어시. 나이스.
아! AFTV요?
너무 잘하니까 수상해.
뭐야? 왜 안 맞아? 배 3명, 배 3명. 오케이, 아, 잡았다. 포탈 못 잡았네. 아우, 다행이다. 뭐야.
와, 보급도 떨어지네. 돌진!
배 위 하나 있어, 배 위 하나.
배위의 끝.
아투배 깎고.
앙 잡았지.
나이스.
오야. 딱까비. 아, 3명이다. 잡았다. <laughs> 잡았어. 전부 잡았다.
<laughs> 두 방 쏴 소리 들린다.
도망사 재밌어. <laughs> 도망사 개꿀잼.
나이스. 아,
와, 도망사 겁나 세다. <laughs> 아니야.
피찬다.
응, 아니야. 1kill. 오.
와, 맞다 있었는데.
얘 다리 방어만 좀 해주면은 좋은 자리긴 해.
와, 우리 팀한테 막혔어. <laughs>
내가 더 빨라, 임마.
잘하는 애들이 이길 수도 있겠어. 벡터 뭐야?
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와, 뒤에 있어, 미친. 야, 빼야돼. 오. 나이스.
아, 이드.